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강화가 이번에 경매 때 마일리지 화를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아이디를 찾아야 되는데, 마침 우리 시청자분이 버파 접는다고 우리 샹치디를 저한테 줘가지고 오늘 최초로 우리 샹치디 이제 거의 본캐급 부캐인데 아이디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플은 이거 있으면 끝났죠.
짜자잔.
호크라 풀 강화 풀 파츠. 뭐 라이플은 뭐 이거 있으면 끝나니까. 샷건, 다크샷 풀 파츠, 뭐 나머지 따로 없고요. 스나이퍼, 호크스 풀 파츠, 캡시스 풀 파츠, 오스 뭐 있고, 그다음에 끝났죠? 보조, 커맨더 보조 종결이고요. 호크망 종결이고요. 캐릭터 전부 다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상이 되게 많아요. 뭐 빙고 이상이 뭐 거의 다 있고, 골라, 뭐 웰시코기, 봄돌이, 봄봄이, 라클. 야, 라클이 나 제일 갖고 싶거든? 옛날에 강화디 때 라클을 제가 오천 원에 팔아버려가지고 제일 후회하는 이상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뭐 북근공, 리틀 프린세스, 뭐 드라큘라, 골드 팔라딘, 여포봉선, 뭐 맞네요. 뮤턴트, 메탈 버서커, 뭐 흰 눈썹 호랑이 고해강도 있어요. 어, 이 정도면은 뭐 탭은 거의 강화급이죠? 그리고 뭐 레알팩 있고, 슈알팩 있고, 슈알팩 있고, 메디팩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악플이 두 개 다 있고요. 리틀번이랑 뭐 이런 거 다 있고, 뭐 많네요. 레알팩 뭐 다 있고, <clears throat> 선캡이 너프 선캡, 케크선, 이거 두 개 있으면 거의 끝났죠. 뭐 전 선캡 잘 안 쓰긴 하는데, 이 아이디 좀 아쉬운 게 슈노클이 없긴 한데, 야 이거 뭐냐, 이거 두 개나 있네. 뭐 있고, 이, 이거 있고, 야 안경이 거의 강화디급으로 많아. 내가 강화디, 강화디도 진짜 제가 안경 수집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안경 되게 많이 샀는데 안경이 되게 많네요. 기타. 그리고 우리 펫을 보면은 <clears throat> 폭방 크강, 그리고 크강 버탈강, 어, 랩작 펫이고, 그리고는 딱히 방강 헬사강, 그리고 방, 방, 폭방 헬사강, 크강, 폭방 명강. 어, 펫도 이 정도면은 나빼대요. 거의 강화디급. 야, 강화디랑 강화디보다 이상은 좀 더 좋고 무기는 살짝 딸린데, 어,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우리 본캐로 쓰려고. 강화디를 <clears throat> 다음 경매 때, 그러니까 일주일도 안 남았죠. 다음 주 목요일인데 그때 아이디를 보낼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이 상시디가 우리 제 본캐가 될 것 같아요. 닉네임을 여기다가 강화를 먹을지 아니면은 뭐 다른 닉네임을 정해서 가져올지 그건 살짝 생각 중이긴 한데, 우리 댓글로 닉네임 많이 추천해주시면 제가 생각해본 다음에 한번 닉-, 닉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더블 찬스, 나이스 팬모기 일, 이, 삼, 사. 어, 존망했고요. 자, 그럼 녹화를 종료합니다.